빵이나 과자를 만들다 보면 작업대에 밀가루를 솔솔 뿌리는 장면 보신 적 있으시죠? 이 밀가루 그냥 아무거나 쓰면 안 되는 거 아셨나요? 오늘은 덧가루에 대해 알아보아요. 덧가루란? 덧가루란 본 반죽 외에 작업 편의를 위해 추가로 사용하는 밀가루를 말해요. 반죽이 바닥에 들러붙지 않도록, 팬에 붙지 않도록 코팅용으로 또는 손에 덜 묻도록 하기 위해 사용합니다. 어떤 밀가루를 덧가루로 써야 할까? 전문 제빵사들이 덧가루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바로 강력분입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세 가지. 반죽에 잘 들러붙지 않고 수분 흡수가 적고 성형 중 반죽이 찢어지지 않게 도와주기 때문이죠. 강력분이 덧가루로 좋은 이유. 강력분은 글루텐 함량이 높아서 입자가 단단하고 거칠어요. 그래서 반죽 표면에 고르게 묻고 쉽게 들러붙지 않죠. 또 수분을 잘 흡수하지 않기 때문에 반죽 전체에 영향을 주지 않아 질감이나 발효 상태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성형 중에도 찢어지지 않고 잘 늘어나기 때문에 특히 고형 분할이나 둥글리기, 바게트 성형 등에 꼭 필요하죠. 그럼 중력분이나 박력분은 안 되나요? 꼭 그런 건 아니에요. 중력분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 박력분도 그냥 사용해도 됩니다. 하지만 박력분은 입자가 부드러워서 잘 뭉치고 성형 시에 입자끼리 뭉쳐 반죽이 찢어질 수 있어 주의해야 해요. 덧가루 사용 시 팁! 덧가루는 정말 소량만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. 많이 뿌리면 제품의 맛이나 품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덧가루는 강력분을 사용하고 소량만 뿌리는 것 기억해주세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제빵에 꼭 필요한 꿀팁으로 찾아올게요.